볼에 눈물, 방울땀, 또 날 감싸는 팔, 부드러운 품, 그게 내가 처음 밟은 땅, 따뜻함, 아기 울음소리, 작은 방, 물려준 게 없다기엔 반비례하지 받은 마음, 작은 축복 혹은 걱정거리, 그녀 것들 빼다 박은 내 눈, 코, 머리, 하루에도 몇 번씩 매일 듣던 소리, 나 부끄러워 괜히 또 혀 꼬이지. 남다른 불안 없이 자란 내 어린 키, 한 명이서 준 맘만으로 가득 채웠으니 보이지 그녀 나이테 속 아름다운 젊음, 내 것으로 다 받기엔 좀 과분한 것들, 따스한 손등 꼭 잡은 손, 어리던 작은 몸, yeah. 모자란 표현 계속 배우는 중이야. 이걸 전하는 법 그녀도 어렸을 땐 받았을 테니 똑같은 걸. 커진 덩치 다 벗은 껍질 멈췄지. 더 안 자란 정신 몇 번씩 계절 로테이션 스쳐간 몇 개의 연 또 평생 복습 다시 그제서 본 내 모습 배운 말투 표정 두 남녀의 것이 없지 여기엔 더 다른 꼴이 된 놈 지금 어디에 있어 그 시절 속에 넌 그 시절 속에 넌 다 자란 열 손가락 이제 셀 나이가 좀 많아. 사진 속 사람 어느새 동생뻘 모르겠어 아직 대가 없는 맘까진 못하죠 확신 난 여기 안까지 따뜻한지 살아간 방식 잘 안 맞지 점차 식어간 맘씨 스쳐간 사람 사이 어느새 잃어버린 내 답반지 줄어버린 편 꾹 다문 입 너와 뭘 나눌지 확신 없어 아직 기억해내야지 내가 받은 가르침 시계바늘 틱 지나가다 보면 차츰 보이겠지 한둘 놓친 그 답들 내 앞을 스쳐갈 사람들 그 사이에서 반쯤 날 닮을 널 만나게 된 다음은 널 만나게 된 다음은.